자, 여러분. 오늘은 남녀노소 누구나 흥미를 느낄 만한 주제, 바로 나이를 불문하고 남자가 매력을 느끼는 여자 특징에 대해 속 시원하게 그리고 낱낱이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다들 궁금하셨죠? 두 눈 크게 뜨고 귀는 활짝 열고 함께 출발해볼까요? Let's go! 첫 번째, 자신감 넘치는 아우라를 뿜어내는 모습입니다. 자신감은 값비싼 보석과도 같아요. 숨기려고 애쓸수록 더욱 빛을 발하고 은은하게 풍길 때 그 매력이 배가 되죠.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 확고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당당하게 자신을 표현하는 여성에게 남자들은 마치 홀린 듯이 눈을 뗄 수 없답니다. 주눅 들거나 망설이는 소극적인 모습보다는 나는 나라는 긍정적이고 활기찬 에너지를 주변에 팍팍 뿜어내는 여성이 훨씬 더 매력적으로 보인다는 사실 절대로 잊지 마세요. 두 번째, 감성지능, 즉 이큐가 높은 여자입니다. 여기서 잠깐 이큐라는 단어가 조금 생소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네요. 쉽게 말해 이큐란 자신의 감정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능숙하게 다스릴 뿐만 아니라 타인의 미묘한 감정까지 세심하게 헤아릴 줄 아는 고차원적인 능력을 의미합니다. 공감 능력이 뛰어나고 타인에 대한 깊은 배려심을 지닌 여성은 마치 따뜻한 햇살과도 같이 남자들의 얼어붙은 마음을 사르르 녹이며 깊숙이 파고든답니다. 힘든 일이 있을 때 굳이 많은 말을 건네지 않아도 묵묵히 옆에서 따뜻한 위로를 건네며 어깨를 토닥여주는 그런 여자, 정말이지 거부할 수 없는 매력 덩어리 아닐까요? 세 번째, 빼놓으면 섭섭한 유머 감각입니다. 유머는 딱딱하게 굳어있던 관계를 순식간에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어색한 분위기를 즐겁고 유쾌하게 전환시키는 마법과도 같은 힘을 지니고 있어요. 가끔은 엉뚱하고 예측 불가능하며 때로는 능글맞고 재치 있는 농담을 툭툭 던지는 여자, 남자들은 그런 그녀의 유머 감각에 무장해제 당하며 웃음꽃을 활짝 피우고 걷잡을 수 없이 푹 빠져든답니다. 물론 과도한 유머는 오히려 가벼워 보이는 인상을 주어 역효과를 낼 수 있으니 상황에 따라 적절한 선을 지키는 현명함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네 번째, 외모와 스타일입니다. 여기서 부디 오해는 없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외모는 결코 인위적인 아름다움이나 획일화된 미의 기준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기서 핵심은 바로 자기 자신을 얼마나 잘 알고 자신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아 연출할 줄 아느냐에 달려 있답니다. 즉, 자신만의 개성과 매력을 돋보이게 할 수 있는 스타일을 완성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의미죠. 깔끔하고 단정한 옷차림, 은은하게 풍기는 매력적인 향수, 그리고 그 어떤 보석보다 빛나는 자신감 넘치는 미소. 이 세 가지 요소의 완벽한 조합은 그 어떤 명품 브랜드의 액세서리보다 훨씬 강력한 무기가 되어 당신을 빛나게 해줄 거랍니다.
물론 가끔은 털털하고 수수한 꾸밈 없는 자연스러운 모습 또한 남자들의 보호 본능을 자극하는 의외의 매력이 될 수 있다는 사실. 다섯 번째, 사회적 지위와 능력입니다. 과거에는 남성이 여성을 경제적으로 책임지고 부양하는 시대였다면 지금은 서로의 꿈을 응원하고 함께 미래를 만들어 나가는 동반자 시대잖아요. 자신의 분야에서 괄목할 만한 성과를 이뤄내며 능력을 인정받고 사회적으로 성공한 여성은 남자들에게 단순한 호감을 넘어 존경심과 동경심을 불러일으킨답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강한 모습만 보여주려고 애쓰다 보면 오히려 남자들이 부담감을 느껴 쉽게 다가오지 못할 수도 있으니 적절한 균형을 유지하는 지혜가 필요하겠죠. 여섯 번째, 성격과 태도입니다. 타인을 배려하고 챙겨주는 다정다감한 성격은 기본 중에 기본. 거짓 없이 진실하고 솔직한 모습은 상대방에게 깊은 신뢰감을 심어주죠. 긍정적이고 밝은 에너지는 마치 전염병처럼 주변 사람들에게 행복 바이러스를 퍼뜨리고요. 여기에 더해 자신의 이야기만 쏟아내기보다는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경청하고 진심으로 공감하는 능력까지 갖췄다면 당신은 이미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매력적인 여성으로 인정받고 있을 거예요. 아, 그리고 쑥스러워하거나 망설이지 말고 연애에 적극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도 매우 중요하답니다. 속으로만 끙끙 앓거나 튕기기만 하는 여자보다는 솔직하고 당당하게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는 여자가 훨씬 더 매력적으로 느껴진다는 사실. 마지막으로 그 외의 소소하지만 강력한 매력 요소들을 몇 가지 더 살펴볼까요? 은은하게 풍기는 좋은 향기는 잊고 싶어도 잊을 수 없는 강렬한 첫인상을 심어주고 긍정적인 기억을 자극하여 호감을 불러일으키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답니다. 자신에게 어울리는 매력적인 향수를 신중하게 선택하여 사용하는 것은 현명한 전략이 될 수 있어요. 또한 톤이 낮은 차분한 목소리는 듣는 사람에게 편안함과 안정감을 선사하고 신뢰감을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죠. 물론 목소리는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부분이 크지만 꾸준한 발성 연습과 발음 교정을 통해 어느 정도 개선이 가능하다는 사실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제가 심혈을 기울여 준비한 나이를 불문하고 남자가 매력을 느끼는 여자 특징에 대한 흥미진진한 이야기는 아쉽지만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모든 요소들을 완벽하게 갖추기 위해 억지로 노력하기보다는 자신의 내면을 탐구하고 자신만의 고유한 매력을 발견하여 더욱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 모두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자신감 넘치고 사랑스러움이 가득한 매력적인 여성으로 거듭나시기를 응원합니다. 그럼 다음에 더욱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시 만나요. 그때까지 모두 안녕.